운동 갈게요. 크로스핏 시작한 지 벌써 4개월이 됐어요. 오늘은 겨란이의 선배 모먼트를 보여드릴게요. 몇 개씩 끊어서 할 건지 알려주기. 처음 Team WOD를 하던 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어버버 하고 있을 때 같이 운동했던 파트너가 옆에서 5개씩 나눠서 할까요? 라고 말씀해 주신 게 참 고마웠는데요. 이젠 몇 개씩 나눠서 진행할지 주도하는 멋진 선배가 됐어요. 다음 동작 알려주기. WOD 시작 전에 오늘 할 운동을 미리 배우긴 하지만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뭐가 뭔지 헷갈리기 쉬워요. 그럴 때 옆에서 다음 동작이 뭔지 슬쩍 알려주면 마음이 한결 편해진답니다. 열심히 응원해주기. 아, 그냥 포기할까 싶을 때 누가 옆에서 응원해주면 이상하게 힘이 나더라고요. 저도 처음엔 응원받으면서 버텼거든요. 이제는 겨란이도 열심히 화이팅을 외쳐줍니다. 살짝 눈치 주기. 근데 너무 살살하면 저도 모르게 팔짱 끼게 돼요. 당근과 채찍을 잘 활용해야 진짜 선배라고 할 수 있죠. 파트너가 힘들 때 대신해주기. 5개씩 나눠서 하기로 했지만 파트너가 힘들어한다면 제가 더 하려 했는데 시간이 끝났네요. 다들 운동하다가 오늘 나 좀 멋있었는데 했던 순간이나 파트너에게 고마웠던 일화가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.